안녕하세요. 바다별 농장입니다. 오늘은 4월 4일인데 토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왔습니다. 토란을 제가 작년에 보관한 것을 씨로 쓰려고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재보니까 약 1kg, 한 근이 400g인데 두 근 반 정도 되는 분량입니다. 이 정도면은 한 3평 정도, 2평이나 3평 정도 심어서 두 가족 정도가 충분히 먹을 수가 있습니다. 토란은 열대 아시아가 원산지인데 한국과 인도네시아 쪽으로 많이 있습니다. 흔히들 토란을 토란국에 뭐 소고기국을 끓여 먹는다고 하죠. 근데 토련이라고 이렇게 불리기도 합니다. 토란은 부위별로 이렇게 먹는 부분이 있고 먹지 못하는 부분이 있는데, 토란을 키워서 수확을 하다 보면은 모구가 있습니다. 모구가 있고 자구, 손자라고 하죠. 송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모구는 약간 떫은 맛이 나므로 먹지 않는다고 예전부터 어머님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지금 가장 큰 것이 자구를 주로 먹고, 다음에 송구라고 해서 작게 송구가 자구에서 나타난 것이 조그맣게 알갱이처럼 이렇게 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송구를 먹고, 다음에 토란 줄기가 크게 되면 약간 말려서 껍질을 벗겨서 먹으면은 좋습니다. 높이나 1, 2m 정도 이상 자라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항상 사다 심었는데 제가 몇 년간에 걸쳐서 시험을 해봤습니다. 이게 토란이 겨울에 저장할 때 너무 습하거나 과습해도 안 되고 토란이 금방 썩습니다. 그래서 아주 보관하기가 어려운데, 제가 시험을 해보니까 오늘 신문에 보면은 뭐 신문지라든가 톱밥 같은 것을 이렇게 같이 모래로 섞어서 보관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희들은 지금 보시다시피 하얀 종이가 묻어 있는데, 여러분들 사무실에 주변에 근무하는 직원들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종이를 파쇄하는 파쇄기가 있습니다. 그 파쇄기를 이용해서 토란을 보관을 해보니까 우리 집 개인 주택에다가 이렇게 보관을 해보니까 아주 보관이 잘 돼서 올해는 씨로 이렇게 써보려고 합니다. 토란은 번식은 알줄기로 이렇게 알이 나와서 하나씩 띄어서 이러한 것들을 하나씩 심으면은 나중에 거의 많이 한 10개 이상 자구가 없습니다. 그래서 먹기도 하고, 특히 타원형으로 자라는데 섬유질로 되어 있어서 아주 우리 칼륨 성분이 많거든요. 그래서 칼륨 성분이 100g당 300mg 이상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측정해 보면은 뭐 정확하게는 365mg이 이렇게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토란을 이렇게 드시고 다이어트 식품으로 많이 애용이 됩니다. 또한 그 영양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토양 그 100g당 들어있는 40mg의 효과가 칼륨이라든가 성분이 사과에서 나타나는 사과와 귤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귤 하루에 사과 한두 개 깎아 먹는 것도 있고, 그래서 토란을 이렇게 삶아서 국 끓여 먹으면 좋고, 제가 올겨울에는 토란을 삶아서 껍질을 벗겨보니까 껍질이 예쁘게 잘 벗겨지더라고요. 그래서 아무 맛도 없다고 예전 분들은 삶아서 먹는 사람들 거의 없습니다. 저희들은 삶아서 깎고 껍질 벗겨서 먹어보니까 성분은 맛은 없어요. 무성분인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먹을만하다. 그리고 칼륨 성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혈압 조절이 가능해서 고혈압 환자에게 아주 예방 차원에서 이상적입니다. 그리고 토란은 약간 습한 서늘한 기후를 좋아하기 때문에 가물 때 그 물을 주고 짚을 깔아주면 좋습니다. 다음엔 토란을 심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토란을 심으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토란을 겨울에 보관을 잘못하면은 이렇게 물렁물렁해서 바로 썩거든요. 거의 3주도 이렇게 보관을 못합니다. 근데 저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폐쇄, 그러니까 종이가 파쇄된 거 주변에 사무실 근무하는 사람들 보면 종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 흔적이 남아 있어요. 이게 딱딱합니다. 딱딱해서 이게 손자라고 해서 이렇게 남아있는데, 이런 자구하고 송구를 먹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이게 모구라고 해서 약간 떫은 맛이 나서 먹는 건 아니고, 토란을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밭을 요즘에 비가 와서 아주 심기가 좋습니다. 그저께는 생강 심고 밭을 이 보름 전에 퇴비를 잘 내고 한 3주 이상 섞어놓고 오늘은 토란을 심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씨로 가져온 것이 제가 봤지만 1kg 한 근이 400g인데 두 근 반인데 이 정도만 한 바가지 살려면 시장에서 아마 7, 8천원이나 만원 정도 될 겁니다. 사서 조금만 사서 이것만 심어도 한 3평 정도 나오는데, 3평만 심어도 두 가족이라고 하고 한 가족당 한 두세 명 되는데 충분히 먹을 수가 있습니다. 원래 굴을 내서 심어야 되는데, 여기는 그냥 사정상 그냥 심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토란은 키가 한 1m 정도 이렇게 크거든요. 사람 허리춤만 좀 크는데 토란 줄기를 또 이렇게 대가지고 굵게 나와요. 그러면 토란대를 이렇게 말려서 껍질을 벗겨서 우리나라 사람들 그 명절 때 소고기국에 끓여서 많이 먹었습니다.
이 토란을 심을 때는 너무 깊이 하지 말고 약간 한 15cm 정도, 10 정도 이렇게 심습니다. 잘 옆에 놔두듯이 심어주시면은 이렇게 토란 씨가 좋아서 지금 싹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네, 그 조그만 것도 하면은 나중에 한 이 자구가 15개 이상 열립니다. 그 다음에 소득으로 보면 15배 이상 소득이 된다고 할 수 있겠죠. 눕혀서 이런 것은 자구는 타원형이기 때문에 눕혀서 심어야지만이 잘 올라옵니다. 그리고 토란은 대가 1m 이상 올라오고 토란 잎이 우거지기 때문에 보기에는 약 30cm 정도는 띄워야 될 것 같더라고요. 지금 이 호미가 30cm 정도 됩니다. 그래서 하나씩 이렇게 심으시면은 이건 넓기 때문에 둘, 셋, 세 개, 한 70, 80cm 되기 때문에 뭐 3열로 심어도 2열로 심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심으면은 소득을 짭짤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귀농 귀촌하시는 분, 토란을 전문적으로 재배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귀농 귀촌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심어놓으면은 여러 사람이 같이 나눠서 아주 건강하게 식단을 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셨다가 토란 심어서 잘 먹으시면 좋습니다. 지그재그로 심으시죠. 이거 심고 한 줄, 세 줄 정도 심을 수 있겠네요. 양에 따라서. 예. 여러분들 토란 귀한 토란입니다. 이게 아주 보관도 잘 되고 올 가을에 토란 재배 기간은 좀 길거든요. 지금 심어서 4월 4일인데 지금 심어서 10월 하순이나 11월 초에 캐거든요. 그래서 토란 보관 잘해서 드시고, 그 다음에 토란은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동남아시아 쪽에 많이 생육을 하고 있는데 서늘한 기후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집 같은 걸 덮어주면 좋아요. 그런데 집을 구하기가 그래서 참 어렵습니다. 집을 깔아주면은 퇴비도 되고 거기서 미생물이 많이 발생해서 좋은데, 그럴 수가 없을 때는 차광망을 한 60, 70% 되는 차광망을 이렇게 덮어주시면은 아주 싹이 올라옵니다. 싹이 금방 안 올라오고 토란도 한 6월달 정도, 지금 심으면 2개월 정도 지나야지만요. 2개월, 한 70일 정도 지나야지 싹이 올라오기 때문에 좀 기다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안 났다고 캐보지 마시고, 캐보면은 절대로 안 되니까 캐보지 마시고 아주 지속적으로 기다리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토란을 재배를 해서 아주 좋은 음식 만들어 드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까지 바다별 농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저희들 집에 올해 목련이 이렇게 잘 폈습니다. 날씨가 좋아서. 그래서 목련 꽃을 잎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지저분하거든요. 이런 것을 이렇게 지저분하다고 버리지 마시고 목표에서는 다 쓰기 때문에 이 낙엽이 좋거든요. 좋은데 꽃잎도 이게 부수게 되면 다 썩습니다. 썩어서 흙과 같이 이렇게 모아지면은 아주 좋은 나중에 거름이 될 수 있고, 토양 공급이라고 하죠. 토양 공급을 해줘서 쉽게 얘기해서 토양을 숨쉬게 하는 거.
좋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갖다가 끌어주는 것도 덮어주면은 꽃잎은 약하기 때문에 한 달만, 뭐 3주만 지나도 다 썩거든요. 썩은 다음에 나중에 집을 덮어주거나 차방막을 덮어주거나 좀 좋거든요. 그래서 주변에 자원을 이용하는 것도 아주 good idea 아닙니까? Good idea. 그래서 덮어주면 자원 활용도 되고, 자원 활용. 이렇게 썰어서 덮어줘요. 나중에 이러한 것들이 금방 썩거든요, 부식이. 아니면 모르시는 분들은 뭐 꽃잎을 버리려고 지금 꽃 필 때는 좋았지만 꽃잎을 버리려고 애를 쓰지 마시고 이렇게 조금만 생각하시면 좋은 아이디어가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꽃잎을 활용하는 것도 오늘 지금 아이디어를 제공했는데, 여러분 아주 좋으면 좋아요와 구독 이렇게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잘 주변을 자원을 활용을 해서 하는 농사법이 제일입니다, 여러분들. 예.